자, 안녕하세요. 원주 선정입니다.
절이나 신전에 가는 날이 따로 있나요?
자, 음력 초하루, 즉 음력 세 달 일 일과 음력 보름날, 음력 십오 일이죠. 십오 일은 왜 절에 가고 왜 신전에 가나요? 왜 토속신앙의 무당님들이 그럴 때 인사를 오라고 하나요? 그 가는 날이 따로 원래 있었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듣다 보면 음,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어, 정확히 얘기한다면 음, 이것은 어디에서 하는 거냐면 절에서 하는 건 아니에요. 절에서, 이 불교에서 그걸 하는 건 아니고, 어, 쉽게 말하면 우리 토속신앙, 민족신앙에서는 어, 보름, 초하루 꼭 신전에 오게 돼 있죠. 자, 그런데 그러면 아니 왜 그때 가요? 어, 일요일도 있고 토요일도 있고 어, 좋은데 왜 이 쉬는 날이 아니라 꼭 그때 가야 되나요? 이것은 태음력하고 상관이 있어요. 음력. 이 날짜를 세는 것에는 음력과 양력이 있어요. 그런데 양력은 우리가 보편적으로 큰 글씨, 음력은 작은 글씨 그러죠. 네. 근데 이 작은 글씨와 큰 글씨의 차이는, 큰 글씨는 해와 달의 모양과 상관없이 날짜 삼백육십오 일을 기준점 잡아서 어, 가고 있어요. 헌데 음력은 달의 생김새에 맞춰서 음력이 가고 있어요. 그리고 날짜가 모자르다 보니까 여기엔 윤달이라는 것이 끼고요. 어, 몇 년에 한 번씩 날짜가 하루씩 빠지는 게 있어요. 그게 음력이에요. 근데 우리는 보편적으로 지금 이제 달에 가잖아. 지금은 달에까지 가니까 아, 달은 그런 데야, 신은 없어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뭐 스님은 그런 얘기를 하죠. 음, 그래, 신이 가보니까 없더라. 근데 그거 갔는데 신이 보이면 신일까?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 눈에 보이면 신이냐? 내가 그런 얘기를 해요. 헌데 달의 생김새에 따라서 뭐냐면 초하루, 그런 건 처음 초자를 써요. 즉 뭐냐면 새 달이 시작하는 첫 번째 날에 신에게 가서 이 한 달을 어, 아무 무사무탈하게 어, 행복하게 지내게 해주십사 하고 신에게 비는 거예요. 발언, 발언하는 거예요. 어, 이 한 달을 무사무탈하게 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또는 뭐 살펴주십시오 라는 쪽으로 이제 이 토속신앙 쪽에서는 이걸 와서 인사를 하는, 이 신에게 인사를 하는 날이죠. 첫 달, 매달 한 번씩은 가, 매달 한 번씩 오는 날이니까.
에, 처음 초, 초 세 달이 시작되는 첫 번째 달에 신에게 인사하는 거다. 그리고 보름은 왜 가나요? 네, 보름은 만월이 뜨잖아요. 만월. 달이 가득 찼다는 얘기, 꽉 찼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달이 꽉 찼다는 얘기는 그 달의 기운이 가득하고 충만하다. 즉 달의 기운이 가득 찼다. 이 달의 기운을 갖다 놓고 우리 왜 소원을 달에 빌잖아. 정월달 되면 일월달 되면 뭐 달에 정월 대보름 그래갖고 달에다 소원 빌고, 해 뜨면 해에다 소원 빌고 그러잖아. 뭐 똑같은 거예요. 달의 기운이 꽉 찼기 때문에 가장 기운이 좋은 날이다. 그래서 이 날만큼은 신에게 가서 남은 보름을 행복하고 또 살 수 있게 해 주십사 하고 발원하는 날인 거예요. 그래서 초하루 보름은 신전에 가는 날이었어요. 근데 이것을 갖다 놓고 솔직히 말하면 불교에서 따라서 하고 있어요. 뭐 냉정해자고, 우리 솔직하자고. 근데 원래 불교는 제일에 가는 거거든. 뭐 지장제일이니 관음제일이니 이런 제일, 어, 지장보살님한테 제일 올리는 날, 관음보살님한테 제일 오는 날, 뭐 석가탄신일 이런, 이런 날에 가야 되는데 초하루 보름에도 절에 오라고 그러는 경우가 있죠. 근데 이것은 바로 신중이 있는 절은 그렇게 합니다. 신중을 모시고 있는 절들은 초하루 보름에 와서 인사를 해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리고 선승들이 운영하는 절은 또 오라고 합니다. 그날. 그리고 오든 안 오든, 뭐 사람이 오든 안 오든 그날만큼은 그 회주나 그 무당님들이나 이 다니시는 분들을 위해서 발원을 해요. 발원을 하니까 거기에 대한 예우로 우리 이 신자들이나 불자들은 가서 어, 다시 또 인사를 드리는 거죠. 그리고 일 년에 한 두어 번은 갖다, 저 한 달에 두 번 갖다 놓고 뭐 회주들을 보고 무당님들을 보면 어떤 얘기도 해주잖아. 아, 이번 달은 이렇게 조심하세요. 이런 거. 어, 잘 있었어요. 그리고 서로 안부 인사도 나누고 그러니까 그건 절대 나쁜 게 아니라 맞는 거다. 그건 예의에 어긋나지 않는 거다. 라고 스님이 어, 답을 드릴게요. 자, 스님의 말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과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 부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